안녕하세요. 반려동물에 대한 정보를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리는 우리동네수의사 외과 담당 권기범입니다. 네, 오랜만에 제가 유튜브를 촬영하게 됐는데요. 오늘은 뭐 흔히 보호자님들이 많이 보실 수 있는 집에서 생기는 사고들, 이런 것들일 때 관리하는 방법들, 그 다음에 수술하고 난 다음에 관리하는 방법들, 이런 집에서 관리하는 거 위주로 오늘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말씀드릴 거는 뭐 정확한 명칭을 굳이 따지자면 상처의 관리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의 주제. 상처라고 하는 거는 수의학적으로는 사실은 두 가지, 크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될 수 있는데, 처음에는 신선창, 깨끗하게 난 상처가 있을 거고, 두 번째는 오염창, 오염된 상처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편할 것 같아요. 사실은 여기서 더 세부적으로 나눠서 신선창, 뭐 클린, 클린한 상처, 뭐 클린하고 contamination 된 상처, 뭐 contamination, dirty 이런 식으로 세부적으로 많이 나뉘긴 하는데, 보호자님들께서 설명하실 때가 이해를 하셨을 때는 그냥 간단하게 두 가지가 더 이해하시기 편할 것 같아서 두 가지로 좀 나눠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 신선창이라고 하는 거는 깨끗한 거, 우리가 수술했을 때 우리가 인위적으로 냈는 상처 같은 걸로 신선창이라고 표현을 하는데, 이 신선창이라고 하는 것들은 이제 지저분하거나 오염되거나 죽은 조직 같은 것들이 없는 거기 때문에 봉합만 잘 이루어지게 되면은 깨끗하게 잘 아물 수 있습니다. 여기서 관리한다고 하는 거는 어떤 경우를 말씀드리냐면, 수술 후에 뭐 제일 흔한 거는 중성화 수술하시고 난 다음에 관리하는 방법이라든지, 아니면 다른 수술하고 난 다음에 관리하는 방법이든지, 요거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사실 상처는 각각의 단계를 거치면서 점차 회복하게 되는데, 우리가 지금 인위적으로 낸 깨끗하게 멸균도 다 되어 있고 깨끗한 환경에서 상처를 내고 수술했던 부분들은 뭐 굳이 항생제를 엄청 강하게 쓴다거나 소독을 뭐 빡빡하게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접근하진 않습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병원에서 알려드리는 정도만 관리하시면 되는데, 어, 병원마다 수술 방법이 조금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관리하는 게 조금은 다를 수 있다고 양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저희 병원 기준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중성화 수술하게 되면 저희가 제일 먼저 하는 게 배에 털을 깨끗하게 밀고 깨끗한 부분에 수술을 진행을 할 거예요. 그리고 수술을 다 마무리하고 난 다음에 봉합을 해서 깨끗하게 정리를 하게 됩니다. 그러면 이 다음에는 보통 하루에서 이틀 정도가 지나가면은 이게 증식을 하면서 점차 회복되는 단계로 접어들게 되는데요. 처음에 한 이틀 정도는 소독을 굉장히 잘 해주면 되겠지만은 그 뒤에는 엄청 빡빡하게 뭐 예를 들어 뭐 알코올을 하신다거나 이런 분들이 있는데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, 병원에서 나눠드린 소독제로 하루에 한 번 정도 유기물들, 그러니까 지저분한 것들만 닦아내는 정도로만 관리하셔도 충분히 잘 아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신선창의 관리는 관리하시는 게 그리 어렵진 않고, 단 주의하셔야 될 거는 아이들이 핥거나 긁거나 자극을 하면은 무조건 문제가 생깁니다. 뭐 신선창에서 오염창으로 넘어가 버리게 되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깨끗한 환경에서 자극을 하지 않고 지저분한 것만 묻지 않게 관리해 주셔도 충분히 잘 회복할 수 있습니다.
그래서 신선창은 관리하시기가 굉장히 쉬우리라 생각을 하고요. 뭐 문제는 오염된 것들이 있을 때 관리하시는 거를 오늘 한번 설명을 자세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염된 창에 대해서 관리할 때 말씀드릴 거는 병원에 오시든 뭐 아니면 집에서 관리를 하시든 사실 모든 공통적인 순서가 다 정해져 있어요. 어떤 것들이냐면 사실 병원에 제일 먼저 데리고 오셨을 때 수의사들이 제일 먼저 하시는, 하는 게 있을 거예요. 보호자님들께 제일 먼저 물어보는 거, 털을 밀어도 괜찮을까요? 항상 물어보시는데 어 이제 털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신 보호자님들이 계실 수가 있고, 아니면 뽀메처럼 이제 털을 밀고 난 다음에 안 나는 친구들도 있어요. 이래서 보호자님들이 걱정이 많으신 거는 저희도 잘 이해는 하고 있지만, 원칙은 제일 먼저 털을 밀고 상처 부위를 확인하는 게 일 번입니다. 그래서 집에서도 상처가 났거나 문제가 생겼다고 하면 뭐 바짝 뭐 클리퍼로 바짝 밀 정도는 아니더라도 상처가 난 주변부를 털을 정리를 살짝 해주셔야지 상처가 정확하게 확인이 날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생각해야 될 거는 어떤 것 때문에 상처가 났는지에 따라서 상처가 한 군데일 수도 있고 두 군데일 수도 있어요. 예를 들어서 그냥 단순히 뭐 산책을 나갔다거나 뭐 돌, 놀아, 놀다가 어디 부딪혔다거나 아니면은 일시적으로 찢겼다거나 할 때는 상처가 한 군데일 가능성이 높겠지만, 교상, 물리거나 다쳤을 때는 상처가 두 군데 이상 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상처가 난 부분을 정확하게 알아야 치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털을 깨끗하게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, 병원에 오셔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신경이 쓰이실 것 같지만 조금 이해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. 두 번째, 그 상처 있는 부분에 털을 정리가 됐으면 그 부분을 깨끗하게 세척을 먼저 해야 됩니다. 세척할 때 주의사항은 생리식염수 같은 걸로 깨끗하게 세척을 하면 제일 좋은데, 주의사항은 첫 번째, 생리식염수를 쓰시는 게 제일 안전할 것 같고, 두 번째는 너무 세게 하면 안 된다. 요걸 명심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간혹 이제 지저분하거나 다치거나 했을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알코올을 강하게 쓰신다거나 하는 경우가 있는데, 애들이 통증을 엄청 심하게 느낄 뿐만 아니라 상처를 더 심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깨끗한 생리식염수로 지저분한 부분들, 손에 상처 났다고 하면 지저분한 부분들의 유기물질 같은 것들을 깨끗하게 제거를 하고, 그 다음에 조심스럽게 깨끗한 거즈 같은 걸 통해 가지고 닦아주시는 식으로 진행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너무 세게 하게 되면 지저분한 조직들이 떨어나갈 뿐만 아니라 깨끗한 상처들까지, 그러니까 더 심하게 상처가 난 경우도 있기 때문에 너무 심하지 않게 살짝 흐르는 물에 씻어내듯이 살짝 생리식염수로 세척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단계에서 그래서 깨끗하게 세척을 하고 난 다음에 또 주의사항은 상처가 만약에 구멍이 나 있는 상태에서 이물질이 이 안으로 들어가면은 또 문제를 일으킬 겁니다. 그래서 안쪽에 털이라던가 뭐 유기물 같은 것들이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게끔 깨끗하게 관리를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이 다음 판단해야 되는 거는 사실 집에서 관리하시긴 조금 힘들 수 있는데, 뭐냐면 상처가 이제 아물게 우리가 유도를 해야 되는데, 상처가 아물게 유도를 할 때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뭐 단순히 생각했을 때 봉합을 해서 끝내는 방향이 있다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은 봉합을 하지 않고 아무는 경우가 있을 거고, 세척을 하고 관리를 해서 아물 수 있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.
뭐 봉합을 해서 안 무는 거는 흔히 보호자님들이 병원에 내원했을 때 아니면 집에 다쳤을 때 당연히 봉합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을 것 같은데, 무작정 봉합을 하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. 왜냐, 이 안에 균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무작정 봉합을 하게 되면은 비닐하우스처럼 이 안에서 세균이 더 빨리 증식하는 효과를 일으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무조건 데리고 가셔서 봉합을 하는 거는 맞지는 않고, 상처의 종류에 따라서 봉합을 할 건지 아니면은 소독을 하고 볼 건지 집에서 경과를 볼 건지 나뉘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이 구분을 구분하기 위해서 병원을 내원하시는 거를 권장드리고 싶긴 하고요. 상처가 깨끗하게 나 있고 특별하게 문제가 안 된다, 하지만 범위가 넓다면 봉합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, 그렇지 않고 안에 지저분한 것들이 묻었다거나 예를 들어 대표적인 예로 교상, 물린 상처다 그러면은 절대 처음부터 봉합을 하지는 않습니다. 수술적으로 봉합을 한다 하더라도 굉장히 넓은 범위를 도려내야 돼요. 왜냐면 이 안에 구강 안에 있는 세균들이 저 안으로 파고 들어갈 거고 그 안에서 증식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교상 같은 경우는 반드시 병원에 가셔서 깨끗하게 세척을 하고 항생제를 반드시 먹고 난 다음에 추후에 봉합을 하거나 수술적으로 제거를 하거나 해야 될 가능성이 높아요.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는 조금 애매한 경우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뭐 보호자님들이 생각했을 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큰 문제가 있을 것 같고, 뭐 보호자님들이 생각했을 때 큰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별거 아닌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, 대표적인 예로 그냥 살짝 쓸린 정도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소독제로 소독을 하고 집에서 경과를 관찰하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병원에 꼭 오셔야 되는 좀 위험한 경우라고 하는 것들은 대표적인 예로 화상, 뭐 예를 들어 제가 봤던 친구 중에서는 떡볶이 국물 같은 것을 쏟아가지고 등에 상처 났다든지, 아니면 집에 우리나라 사람들은 국을 많이 끓여 먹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튀었다든지, 처음에는 이게 티가 별로 안 나요. 처음에는 괜찮아 보이는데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살 위에가 이렇게 죽은 조직들이 막 일어나면서 엄청 떨어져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일단은 뜨거운 국물이 튀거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생리식염수로 깨끗하게 세척을 해주시고 그 부분의 상처가 괜찮은지 지속적으로 봐야 되는데, 만약에 털이 일어나 털도 벗겨지고 피부도 죽어서 벗겨진다고 하면은 병원에 가셔서 화상에 해당하는 연고를 꼭 적용을 하고 항생제를 쓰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냥 단순히 털에만 튄 정도는 세척하고 보셔도 큰 문제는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집에서 가장 많이 쓸 수 있는 어, 기본적인 드레싱 방법을 하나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뭐 당연히 병원에서 처방해드린 소독제를 사용해서 닦는 방법이 하나가 있을 것 같고요. 또 하나는 이게 만약에 병원을 급하게 오실 때 제일 좋은 방법은 아까 설명드렸듯이 털을 제거하고 깨끗하게 생리식염 세척을 한 다음에 유기물질이 없는 상태를 확인하고 깨끗한 거즈 같은 것들을 상처 표면에 대고요. 여기다가 젖은 생리식염수를 한 번 더 적셔주세요. 그러면 촉촉하게 여기 이렇게 감겨 있을 거잖아요. 그 위에 압박붕대를 감아주시면은 이 습윤한 거즈가 상처 위에 있는 이제 문제가 되는 것들을 빨아당긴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훨씬 이해하기 좋을 것 같아요. wet 드레싱이라고 하는 방법이고, 다만 이거 이 상태에서 그냥 방치하시게 되면 그 거즈 위로 세균이 또 증식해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처치를 하고 병원에 가시거나 아니면 그 다음날 아침까지 그렇게 관찰하시고 아침에 한 번 더 거즈를 갈아주신 다음에 병원을 방문해 주시거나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상처 관리가 가능할 것 같고요. 만약에 외상의 정도가 심하거나 하면은 입원을 오래 해가지고 경과를 보거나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은 들어요. 어, 예를 들어서 대표적인 예로 뭐 길냥이의 상처가 굉장히 크게 났다거나 이런 경우는 많이 봤던 경우가 있어서 그런 경우는 입원도 해야 되고 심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하지만 그 큰 상처가 아니고 자그마한 상처라면은 집에서 이런 기본적인 의학 지식을 가지시고 처치를 한 다음에 병원을 내원하시게 되면 병원에 오셨을 때 훨씬 더 치료 반응도 좋고 아무는데도 훨씬 더 빠른 시간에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. 어, 오늘은 상처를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는데요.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